서는 디저트 줄디 구독, 좋아요 꾹꾹. 신세계 강남 식품관 내가 또 탈탈탈 털어봤지. 먼저 루크스 랍스타. 여기 또 랍스타 맛있잖아. 쿠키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어? 나폴레옹 제과점. 여기는 수요미식회에서 사라다빵 또 나와가지고 유명하잖아. 아, 스콘 또 유혹하네, 유혹해. 크로플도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게 있었고, 푸르푸르 푸딩. 어, 여기 또 푸딩 맛있지, 맛있지. 부아시아. 어, 여기는 정말 너무너무 고급진 느낌이 확 들더라. 뭐 파나 봤더니 프랑스 명품 캔디 파는 곳이더라고. 그리고 성수점이 본점인 카멜커피도 여기에 있었고, 대구에서 또 빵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수영당도 여기에 입점되어 있었어. 여긴 또 사과빵 굉장히 맛있게 보이더라고. 슈퍼 말차도 있고, 샌드위치 팔고 있는 스모클리도 있었고, 뉴질랜드 미트파이 팔고 있는 훈스파이도 여기에 입점되어져 있었어. 또 알로아 포케랑 케밥으로 유명한 케르반도 있었고, 호떡 팔고 있는 인생호떡도 있었고, 떡으로 유명한 안정현 솜씨와 정성, 그리고 그 옆에 윤종이 떡방도 같이 있었어. 엔티엔즈 프레즐도 여기 있었네. 약과로 유명한 디저트 라이브러리, 그리고 두부과자로 유명한 두시말레까지. 신세계는 나한테 광고비 줘라. 줄디!